자, 여긴 저희 집이고 저희 어머니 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밥 먹고 씻기 전에 지금 머리가 완전 산발이죠. <laughs> 근데 씻기 전에 영상 하나 올리고 찍으려고 제가 멤버십이란다. <laughs> 100억짜리 레슨 59탄, 60탄에 이 공간을 이용한다라고 했죠. 그 공간을 이용한다는 의미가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걸 연습 많이 하세요. 이게 제가 춤출 때 예전에 했던 많이 연습이거든요. 저희 춤이라는 것도 이게 잘못 배우면 남자가 리드를 한다고 생각해서 자기가 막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잘 추는 걸 춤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남자의 리드는 누구를 리드해요? 여자를 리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 여자를 어디로 데리고 오느냐, 어디로 보내느냐, 이게 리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든 지구상에 있는, 골프도 마찬가지지만 살사도 지구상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전부 다 남자든 여자든 전부 다 스텝이 중요하다, 베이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게 기본이고 그게 살사에서 제일 중요하지만, 그렇게 이제 춤이 안 돼서 고생을 하는 사람, 남자들이 저한테 오면 전 다리를 묶어놔요. 너네들이 뭐 스텝하고 돌아다니니까 안 되지. 여자를 리드를 해야 되는데 왜 자기가 막 하려고 난리느냐. 그래서 전 다리 묶어 놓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 스텝으로 추는 살사라는 춤을 다리 묶어 놓고 가르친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런 것들. 근데 그 효과는 정말 이거는 상상 이상으로 좋아요. 예, 살사도 굉장히 좀 어려운 춤이기 때문에 골프도 어려워서 탈락하는 사람들이 많듯이 살사란 춤도 한 1000명이 아니고 10,000명이 들어오면 9999명이 다 탈락이에요. 특히 남자들이 어려워서. 근데 살사는 절대 어려운 춤이 아닙니다. 그냥 요렇게 데리고 오면 잘해요. 여러분들이 뭐 그냥 할머니랑 길을 걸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막 뛰어가나요? 아니잖아요. 할머니를 데리고 가면서 항상 할머니의 그런 이제 걸음걸이나 이거에 맞춰서 같이 가잖아요. 예, 그게 리드거든요. 그래서 살사도 결국에는 내가 있는 공간에서 상대방, 여자가 있는 공간을 어떻게 움직이냐의 춤이고, 예전에 연습할 때는 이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막 했는데, 제가 춤을 출 때 뭘 연습했냐면, 우리가 CBL이라고 여기 있는 여자를 이쪽으로 데리고 오는 그 동작이 제일 기본이에요, 리드에. 그러면은 뭘 연습했냐면, 제가 살사 초반 때 이 방문을 가지고 요렇게 CBL 연습한다고 요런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이 방문을 이쪽으로 보내면 뭔가 여자가 저쪽에 있으니까 이 방문을 데리고 오면은 여자가 내 왼쪽, 내 몸을 지나간다. 뭐 그렇게 연습했는데, 그때는 이런 공간 개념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간 개념은 제가 춤을 출 때는 몰랐지만 다른 운동, 골프, 테니스, 뭐 서핑, 뭐 이런 다른 운동을 하면서 깨달았기 때문에, 그걸 깨닫고 나서 내가 몰랐을 때는 그냥 연습을 해서 무의식적으로 한 동작이, 아, 내가 하는 무의식 동작들을 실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니면 어떤 개념인지 깨닫고 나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진짜 일반 레슨에서 배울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골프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당연히 뭐 제가 59탄 60탄에도 말했지만 제자리에 정지돼 있으니까 그냥 정지돼 있는 공, 아니면 그 공간은 뭐 공간이 뭐 매트에 있잖아요. 매트가 뭐 돌아다닙니까? 뭐 아니면은 그 공이 테니스나 탁구처럼 야구처럼 돌아다니면 아니잖아요. 그냥 거기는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히 운동을 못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거는 그 공간이든 그 물체든 절대 안 움직인다라고 생각해요. 내가 어디를 보든지 저기는 움직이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골프 스윙은 전부 다 내가 어떻게 움직여서, 내가 어떻게 뭐 회전을 해서, 내가 이 골프채를 어떻게 휘둘러서 저기 정지되어 있는 공 쪽으로 잘 가서 저 공을 잘 때려 맞추느냐, 이걸 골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59탄 60탄에 공간을 이용해야 운동신경도 좋아지고 감이 좋아진다라는 말이 뭐냐면 이 상호작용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그냥 골프를 한다고 생각할 때 몸회전을 요렇게 빈스윙을 해보세요 하면은, 요렇게 하면 당연히 그냥 여러분들은 빈스윙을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내가 그냥 오른쪽 왼쪽 회전한다고 생각, 나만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죠. 뭐 여기가 정말 그냥 여기 있는 공간이 지진이 나듯이 막 어제 제가 지진하는 것도 있는데 막 움직이거나 아니면 내가 돌아가는 만큼 집이 막 이렇게 돌고 안 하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요 문을 왜 했냐면, 그러면은 이 문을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라고 하면은 또 여러분들은 뭐 그거 뭘 시켜 이러면서 이 문을 좌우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 문을 왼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 문을 왼쪽으로 움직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문을 오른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하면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럼 다 상식이에요. 다 상식. 그러면 어떤 먼 동작, 몸을 쓰는 동작 아니면 이런 동작을 시켰을 때 전부 다 이렇게 그냥 상식대로 뭐 굴시켜 하면서 상식대로 움직이면은 전부 다 운동을 잘하면 모르겠지만 운동신경이 타고난 사람은 정말 드물잖아요. 뭐 1000명, 10,000명 중에 한 명, 운동 뭐 제가 말한 손흥민이나 이강인 선수 정도의 운동선수, 음바페 이런 선수들처럼 타고나는 거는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타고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과연 타고난 게 뭐냐? 그냥 흑인이다, 아니면은 뭔가 말근육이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프로라서 몸을 잘 움직여서 이렇게 해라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왜 골프 레슨을 봐요? 내가 몸치니까, 내가 안 되니까, 아무리 프로들 레슨을 보거나 아무리 뭔가 하려고 해도 난 안 되니까 자기한테 자꾸 좌절감을 느끼잖아요. 그게 우리들 몸치란 말이에요. 저도 몸치니까. 그래서 같은 몸치로서 여러분들이 생각 하나만 딱 바꿔도 우리 몸치가 그래도 운동신경을 기르고 제가 말한 감을 길러서 골프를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잘해서 뭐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다. 운동을 못하니까 운동을 잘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그냥 뭐 생각해보세요. 이강인이, 손흥민이, 음바페가 막 드리블을 잘하는 법, 이거 설명해봤자 여러분들 됩니까? 아닙니다. 안 돼요. 그냥 운동신경이 타고난 사람들은 어떤 설명을 해도 우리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설명은 저 같은 몸치가 연구와 노력을 통해서 깨달은 운동신경을 그나마 발전시키고 운동을 잘하는 그런 기술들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이 생각 하나 딱 바꾸는 게 어떤 개념이고 이게 공간이 어떻게 움직인다고 생각하냐면, 여러분들은 이 문을 왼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라고 하면 당연히 이 문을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저도 옛날에 그랬었고 이 공간 개념이라든지 운동신경이 이런 게 발달 안 하고 이런 원리를 몰랐을 때는 그렇게 했겠지만 지금은 이제 달라요. 생각을 어떻게 바꾸냐면 이거를 운동으로서 내가 뭔가 이렇게 그냥 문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걸 운동을 잘하는 방법으로 이 문을 움직여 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 문이 그냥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이 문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요만큼의 공간과 왼쪽에 있는 요만큼의 공간의 중간에 있죠. 그죠? 그러면 이 문이 왼쪽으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내가 문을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중간에 있는 이 문 기준 오른쪽 공간을 넓히면 돼요. 나는 문을 왼쪽으로 움직일 생각도 없습니다. 그냥 여기에 손을 쑥 집어넣고 이 공간 쑥 늘리면은 나는 공간을 늘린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문이 왼쪽에 가 있죠. 이게 제가 멤버십에도 올린 작용 반작용입니다. 문에다 어떤 작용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그냥 어떤 작용을 하니까 반작용으로 이게 움직이네. 그러면 또 이 문을 데리고 오려면 이제 이 문을 반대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여러분 또 문을 잡고 이걸 이쪽으로 그냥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죠. 근데 저는 문에다 손을 쓱 집어넣고 여기 공간 있죠. 여기 공간. 여기 공간을 쓱 넓히면은 또 이 문은 반대작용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게 작용 반작용이에요. 시소 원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면 지렛대 원리. 그래서 골프는 항상 힘을 빼거나 아니면은 뭔가 힘으로 치는 게 아닌 스피드다, 에너지다 요렇게 하잖아요. 임팩. 뭐 그러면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는 상식적으로 알잖아요. 그냥 돌을 던지는 게 뭔가 멀리 던질 수가 있어요. 아니면 지렛대에 놓고 뭐 투포환처럼 이렇게 이게 스프링을 딱 달아가지고 뭔가 줄을 딱 끊었을 때 그 스프링의 원리로 탁 튀어나가서 작용 반작용, 아니면 뭔가 시소에 올렸는데 상대편이 이제 뭔가 무게가 많이 나간 사람이 그 사람을 집어 던지는 게 아닌 그냥 시소 반대편에 이렇게 빡 앉으면은 그 사람이 툭 튀어나가는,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인 힘을 이끌어내는 방법이에요. 알잖아요, 그죠? 지렛대 원리, 그냥 효과적인 어느 원리. 그리고 여러분들이 맥주병을 딸 때도 그냥 손으로 따는 게 아니고 뭐냐, 후크 걸어가지고 이렇게 탁 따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내리는 행위는 실제로 맥주병에 있는 뭐 뚜껑을 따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뭔가 맥주 따기에 그걸 끼워가지고 그냥 맥주만 이렇게 쑥 내리면은 상대적으로 맥주 뚜껑이 딱 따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실제로 골프나 아니면 모든 운동에서 말하는 힘을 빼는데 거리가 더 나고 스피드가 더 나고 파워가 더 나는 원리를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기술의 발전, 운동에서 모든 기술의 발전은 옛날에는 골프도 그냥 똑바로 쳤고 테니스도 그냥 똑바로 쳤고, 옛날 탁구 선수들 보세요. 옛날 탁구 선수들도 전부 다 이렇게 쳐. 똑바로 서가지고 똑바로 치고. 근데 그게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자꾸 작용 반작용 그런 원리가 자꾸 개발이 되고, 야구 투수들도 그냥 세게 던지다가 작용 반작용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 원리, 작용 반작용의 기술의 원리의 발전이 곧 운동의 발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그 운동의 발전은 꼭 공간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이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뭔가 빈스윙을 하면 내 몸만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 문을 움직이면 이 문만 또 움직인다고 생각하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이 공간이 어떻게 움직이고 이 공간과 내 몸의 상호작용을 어떻게 느끼고 이게 작용 반작용의 느낌을 어떻게 느끼냐면, 자, 말했죠. 이 문을 움직이려면은 내가 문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내가 문을 잡고 여기 있는 공간, 여기 있는 공간을 이렇게 넓히면은 문이 왼쪽으로 가죠. 그리고 여기 있는 공간을 넓히면은 문은 상대적으로 오른쪽으로 가죠. 문을 넓히고 문을 넓히고 문을 넓히고 문을 넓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문, 이 움직이는 감각, 내가 직접 안 움직이려고 해도 뭔가 이렇게 떠밀려가는 감각이 있거든요. 내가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떠밀려가는 감각, 이 문이 내가 작용하는 거에 반작용으로 떠밀려가는 감각, 그 공간을 활용하는 그 감각을 통해서, 자, 내가 오른쪽으로 그냥 단순하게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문을 잡고 실제로 빈스윙을 해보세요. 내가 문을 잡고 내 몸만 이렇게 움직일 때 그 느낌과 또 문을 잡고 문만 움직일 때 느낌과, 이제 제가 뭐를 느끼라고 했어요? 문이 넓어지고 문이 넓어지는 그 상호작용을 느끼라고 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으로 백스윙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오른쪽으로 백스윙을 하는 동안에 여기 있는 공간이 이만큼 넓어지는 거예요. 이만큼 넓어. 나는 문을 왼쪽으로 움직인 게 아닙니다. 그냥 이 공간, 여기 공간, 그냥 이만큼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프로들이 공간, 공간, 오른쪽 공간, 스윙 아크 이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문이 공이라고 생각하고 공도 안 움직이고 이 문도 안 움직이는데 여러분들 혼자만 이렇게 가면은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내가 문이 공간이 넓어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가면은 실제로 이렇게 이런 감각을 가지면 문이 이렇게 실제로 넓어지면 이렇게 넓어지만 이런 감각이 길러지면 문은 정지돼 있지만 이 공간을 나는 넓힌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면 이 감각으로 넓힌다라고 가면은 문을 정지시켜 놓고도 내가 이 오른쪽 공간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해도 공을 문에 여기 있는 공간을 넓히면 문이 움직이듯이 공이 있어도 내가 그냥 백스윙이 나는 게 아니고 손을 툭 집어넣어서 이 공간을 넓힌다라고 생각을 해야 내 공간이 마련이 돼요. 그게 공간 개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내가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러면 이제 또 반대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내가 만약에 문을 이렇게 요 문을 왼쪽으로 움직이고 싶으면 이 공간을 넓혀도 되지만 그냥 이 공간을 좁혀도 되는 거예요. 공간을 좁혀도 문은 움직입니다. 공간을 반대쪽에 넓혀도. 그래서 공간을 좁힐 때와 넓힐 때. 근데 골프는 넓히면 돼요. 넓히기만 하면 됩니다. 넓히는 기술만 있으면은 그냥 어차피 공이 정지돼 있고 제자리에 있으니까 넓히기만 해도 공은 잘 날아가요. 근데 다른 운동, 테니스나 탁구나 야구는 뭔가 내가 딱 골프를 하면 항상 일정한 거리에 공이 있잖아요. 근데 테니스나 탁구나 야구 같은 경우는 멀리 있는 공이 확 멀리 오잖아요. 그러면 공간을 넓혀야 되지만 순간적으로 자기 몸쪽으로 이렇게 좁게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 공간을 넓힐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간을 좁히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이런 게 다 운동신경이에요. 운동신경. 아시겠죠? 그러니까 넓히기만 하는 게 아닌 이렇게 좁히는 기술, 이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는 기술을 이제 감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내 몸이 그냥 움직이고 내 몸이 회전하고 막 이렇게 몸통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이 공간과 상호작용을 해야 돼요. 내가 스윙을 하는 어떤 얼마만큼 거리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얼마만큼 공간을 확보를 해야 내가 거리를 보낼까. 그런 것들. 아시겠죠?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또 팔로우, 이 공간을 얼마만큼 또 넓혀야 이게 내가 팔로우까지 갈까. 이런 공간의 상호작용을 이 문을 잡고 연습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처음에는 문을 일부러 움직이세요. 문을 일부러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공간이 넓어지고 이 공간이 넓어지고 이 공간이 넓어지고 요거를 느끼다가 이게 이제 잘 느껴지고, 나는 이거는 내가 몸을 회전하는 게 아니고 공간을 움직이니까 내 몸이 끌려가는 거예요. 이것도 반작용입니다. 내가 막 회전하는 게 아니고 공간을 이용을 하니까 내 몸이 반작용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다음 이게 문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끌려가다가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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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숙해지면은 문을 안 움직여도 고정시켜놔도 내 몸은 그 공간의 상호작용을 느낄 수가 있는 반작용 상태가 돼요. 이 공간을 이용하니까 내 몸이 반작용으로 회전을 하더라. 내가 몸을 회전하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엊그저께 유성문님 영상을 올리긴 했는데, 골프는 특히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 윤석민 선수 이번에 프로 됐죠. 그래서 이런 공간을 잘 활용하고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은 골프를 독학으로 해도 알아서 그냥 프로의 능력, 프로까지 레벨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골프를 이게 입문한 사람은, 대부분의 골프를 입문한 사람은 평생 운동이라고 별로 해본 사람 적도 없고, 그냥 나이가 이제 들어서 힘든 운동, 테니스나 이런 건 힘드니까, 축구나 이런 건 힘드니까 좀 정적인 운동 중에 취미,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 하니까 다른 운동을 막 뛰어다니는데 골프는 제자리에 있는 거 치니까 너무 쉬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운동을 못하는 사람들이 나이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성인이 되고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오는 게 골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운동신경이 없고 자기는 운동을 못하는데 거기서 골프라는 운동은 더 운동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프, 다른 운동을 하는 소리는 아니지만 골프를 잘하려면은 골프도 여러분들이 그냥 제자리에 있는 공을 치는 능력을 기르는 게 아니고 운동신경을 길러야 돼요. 그래야지 골프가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문을 잡고 이렇게 내 공간과 공간의 움직임을 느끼면은 내 몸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 상호작용을 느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내가 무조건 뭔가 클럽을 세게 휘두르나 아니면 내 몸을 세게 회전하냐, 내가 왼발을 강하게 누르느냐, 지면 반력을 하느냐, recenter를 하느냐 이런 거 말고 내가 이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을 했을 때 내 몸이 그 반작용으로 어떻게 움직이더라.
어떻게 움직이더라. 내가 이렇게 지면 하는 것도 내가 그냥 일어날 필요 없어요. 그냥 저 공간을 밀어내면 나는 일어나집니다. 그래서 이런 반작용, 내 몸은 결국에는 작용을 하는 게 아닌 반작용의 원리로 움직여야 그게 극한으로 아까 말한 지렛대 원리, 시소 이런 것처럼 정말 힘을 빼는데도 스피드를 이끌어낼 수 있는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런 것들 진짜 제가 항상 멤버십에만 올려드린다라는 말은 제가 멤버십에만 올려드리고 돈을 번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유튜브는 그냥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영상을 보고 얻을 건 다 얻어갑니다. 저한테 개욕하고 쌍욕하고 뭐 악플을 남기는 사람들도 영상을 다 보니까 악플을 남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이런 내용을 다 지금은 이해 못해도 이게 뭐 한 달 뒤, 1년 뒤 이해를 하면 이게 어마어마한 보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예전에 한 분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저를 싫어해서 저한테 막 악플을 남겼는데 어느 날 카톡이 왔는데 와, 이게 깨닫고 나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고 뭔가 값진 보물이란 걸 깨달아서 그때 자기가 자기를 싫어하고 악플을 남길 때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카톡이 왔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카톡이라도 하지, 지금 저를 싫어하는 사람은 제가 뭔가 이렇게 그냥 올린 영상에 악플을 달고 네가 뭐니 뭐 프로 자격증 너무 그렇게 하지만 1년 뒤, 5년 뒤에 이걸 깨닫고 나서 그때 봤던 떼써진 영상이 이건가 싶어서 깨닫고 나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걸 알았다고 그 사람이 나한테 뭐 그때 가서 저한테 뭐 100만 원을 주겠습니까? 1000만 원, 100억을 주겠습니까? 나한테 뭔가 이렇게 고맙다고 표현을 하겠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저를 지금 싫어하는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팁을 얻어가는 게 싫어서 제가 멤버십을 할 뿐입니다. 왜냐? 그 사람들을 리플은 제가 악플은 그냥 차단을 시키면 되지만 영상을 뭐 그 사람이 나를 누가 나를 좋아하지, 유튜브는 이제 전부 다 이제 익명이니까 누가 나를 싫어하는지 모르니까 그 사람들이 제 영상을 못 보게 차단시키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멤버십을 할 뿐이에요. 네. 만약에 그런 기능이 있으면 저는 멤버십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다 저를 좋아하는 사람만 보는데 그냥 뭐 다 올리면 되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멤버십에만 올려드린다는 말을 좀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올려봤자 어차피 저를 좋아하는 소수만 가입을 했고, 그 멤버십에도 제가 그냥 영상 한두 개 올리고 그냥 계속 돈만 받냐 아닙니다. 제 멤버십에 계속 영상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50몇 개나 올렸는데, 그러면 그거 올리는 시간에 저는 그냥 알바하고 노가다 뛰고 대리운전하는 게 돈을 더 많이 벌어요. 그래서 돈 개념이 없이 정말 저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은 걸 알려드리려고 멤버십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도움을 받았으면 멤버십도 가입을 해서 보시면 아마 도움되는 그 가치, 돈을 내는 가치보다 훨씬 더 못하는 걸 주면 당연히 저는 돈 벌려고 혈안이 되고 뭔가 사기고 그렇겠지만, 제가 멤버십 가입하는 그 스크린 한 게임 한 달 구독하는 그거보다는 훨씬 더 가치 있는 내용이 많을 거니까 아마 가입하셔 보시면 좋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간을 활용하니까 내 몸이 반응을 하더라. 이거를 꼭 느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운동신경이고 감이 늘고 눈 감고도 그냥 공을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알고 나서 진짜 여러분들이 인도어나 아니면 스크린장 가서 이런 개념으로 스윙을 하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나 보세요. 전부 다 1층부터 3층까지 닭장에서 어드레스 때부터 공을 잘 맞추려고 혈안이 돼서 공만 지어박는 사람들이 닭장, 전국에 있는 닭장에서 매일 연습을 하잖아요. 그거를 보고 아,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걸 또 깨닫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